화살나무 순 따러 왔는데 너무 펴버렸네? 이게 바로 화살나무입니다. 아, 옆에 코르크 보이시죠? 손을 따야 되는데 이렇게 끈만 따야겠어요. 이름도 여러 개인 화살나무는 꽃잎나무라고도 하고요. 귀전우라고도 하고 참빗나무라고도 하죠. 엊그제 두릅 딸 때까지만 해도 순이 조금밖에 안 올라와 있었는데 순식간에 이렇게 다 펴버렸어요. 뿌리부터 열매까지 버릴 게 없다는 화살나무는 이른 봄에는 이렇게 어린 잎을 채취해서 나물로 해먹으면 좋고요. 잎이 나기 전 2월쯤 줄기를 잘라 그늘에 말려 차로 끓여 마시면 특히 위암 예방